시로야.
네, 타비씨.
어, 어, 시로씨 케이크 있으세요?
있겠어요? 제가 님보다 늦게 들어왔는데.
그럴 줄 알았어요.
타비씨, 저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은 걸까요?
님이 목소리 좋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별로 인정하고 싶지가 않네요. 그렇게 말씀하시니까.
정말 괘씸하네요. 인성이 빠하셨는...
제가 아 제가 좀 인성이 개빠아가지고 죄송해요. 님 인중에 딱반 마렵네요.
님 팔 짧아서 제 머리에 닿지도 않잖아요.
죄송한데 누워있을 땐 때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제가 님이랑 같이 누울 일이 뭐가 있어요.
나중에 같이 놀러 갈 수도 있잖아요.
미안해서 놀러가지 않을 거예요. 꿈 깨세요.
님 집 주소 저 알아요?
이사 갔어요. 저 수고하세요.
개소리 하지 마세요.
님 몰래 이사 갔어요.
구라치지 마세요.
진짜예요.
그랬으면은 회사에 소문이 났을 거예요. 님 이사 갔다고.
저 사장님한테밖에 말 안 했어요.
타비 이마에 딱밤 마렵네요.
응, 웃기지 마.
안 믿네.
응, 웃기지 마.
어쨌든 전 이제 귀여운 걸 포기하고 목소리 좋은 걸로 밀고 나가려고 합니다. 타비씨.
죄송하지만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뭘 자꾸 죄송하세요. 음.
잘 안 될 것 같네요.
감사합니다.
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오네요.
감사합니다. 야, 백진주 뭐야.
음. 응원하겠습니다. 나 백진주 주랑.
되게 당당하시네요.
<laughs> 아니, 나 이거 도감아니냐고.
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두 개 나와서 망정이지.
정말 감사합니다, 마시로씨. 당신밖에 없네요. 목소리 너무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쭉 그 목 상태 관리해주시면 좋겠어요.
냉, 저는 뭐, 목 험하게 써도 다시 돌아와가지고요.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요.
강철이시네요.
강철 성대예요.
네, 얼마 전에 방송 봤을 땐 강철 성대인 줄 알고 막 썼다가 목이 좀 <laughs> 안 좋아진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?
죄송한데 본인은 목 안 좋아가지고 병원도 다니셨잖아요.
어? 너? 그거 나 예민한 문제야.
뭘 예민해요.
나 그거 예민해.
자기가 자기가 녹음하는 날에 자기가 녹음하는 날에 노래방 해놓고서 자기가 녹음하는 날에 노래방 해놓고서 목 안 좋다고 재녹음했으면서 네가 녹음하기 전날에 노래를 불러주면 않았어도 녹음을 제대로 했을 수 있지 않았을까?
나 그거 예민해. 건들지 마. 나 그거 예민해. 나 그거 예민하다고. 나 그거 예민하다고 말했어. 나 그거 예민하다고 말. 하지만 그 전에 가가지고 녹음했잖아. 그 이후에 잘 갔잖아.
그러면 원래 한 번 할 수 있는 일 두 번 나눠서 한 건 네 문제 아니었을까?
아, 그래도 미안하다 했잖아. 죄송합니다 했잖아요.
평소에 목 관리 좀 좀 잘하세요.
알겠습니다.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도라지즙 사 먹고 그렇게 하시라고요.
집에 도라지즙 있어요.
근데 왜 있는데도 먹질 않아요? 저는 없어서 먹, 없어서 못 먹어요.
먹었어요.
저는 없어서.
뭐, 뭐, 먹었어요.
그럴 거면 저 주세요 그냥. 여기서 목소리 더 좋아져가지고 그냥 다 그냥 홀리고 다니게.
<laughs> 구미호가 되시겠다는 뜻인가요?
네, 저 이차전지 고양이에서 이제 공미호로 하려고요.
꼬리 쳐주세요. <laughs> 이거 꼬리 치는 거예요?
네.
제발! 이거 할 거예요. 엄마라고 불러보련 우리 아들. 빵빵.
타비 그동안 정말.